백이십팔 번 보세요. 자, 다음은 어느 중학교 일 학년 남학생, 여학생의 한 학기 동안 봉사시간 나타낸 도수분포표.
어, 네.
남학생과 여학생의 상대 도수가 같은 계급의 계급값이다. 선생님, 도수가 같으면 상대 도수도 같은 거 아니에요? 전체 도수가 틀리잖아.
네.
그럼 상대 도수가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? 다 구해버리라는 얘기지. 어쩔 수 없어요.
오.
알겠어요? 자, 그럼 얘 상대 도수 구-, 근데 구할 때도 좀 센스 있게 구해보자 이거야.
예.
어떻게 센스 있게? 얘 상대 도수 얼마입니까? 상대 도수는 백이십분의 육이겠지.
네.
얘는 얼마겠어? 백분의 일이겠죠.
네.
같아 안 같아?
같아요.
야, 상식적으로 같아요?
달라요. 아까 깔라잖아요.
같아요.
상식적으로 생각해봐. 야, 전체 분의 그거가 상, 상, 저 뭐냐, 상대 도수지.
네.
네.
맞냐 안 맞냐?
맞아요.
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전체 도수가 다르지?
네.
계급의 도수가 같으면 상대 도수가 같겠냐? 분모가 다른데? 안 같겠지?
네.
센스 있게!
셋.
분모가 같다면 도수가 같은 곳이 상대 도수겠지. 상대 도수가 같은 곳이겠지.
네.
얘는 근데 잔머리지 뭐 흔히 말하는.
오.
아니 도수가 같아. 근데 상, 근데 전체 도수가 달라. 그러면 상대 도수가 같겠어?
대가리 굴러오고.
안 같겠죠. 그, 이해 가 안 가?
가요.
얘 땡이죠. 맞아 안 맞아? 얘도 땡이지.
맞아요. 네.
네.
얘 가 안 가?
가요.
얘 갔어? 그럼 이제 몇 군데 남았어?
세 번째.
세 군데.
뭐 세 군데밖에, 하나 둘 세 군데밖에 안 남았네요. 됐냐 안 됐냐? 됐어? 그럼 얘 백이십분의 삼십 하면 되겠죠?
네.
얼마 나와? 사분의 일 나오지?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맞아요.
백분의 십구 하면 사분의 일 나오냐?
아니요.
백분의 십구 하면 사분의 일 나와?
아니.
그럼 땡이네 그러면. 백이십분의 사십이 해볼까?
네.
혹은 백분의 삼십오 하면 백이십분의 백이십분의 사십이야.
네.
예.
여기는 얼마야? 백분의 삼십오야. 이건 어쩔 수 없어요.
삼십오.
이거 뭐 나눠봐야 돼. 나눠봐야지. 백이십분의 사십이라 그랬으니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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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으로 나눠볼까? 육, 칠에 사십이, 육, 이십이. 그럼 이십분의 칠이네?
네.
그럼 이건 백분의 얼마라는 거야? 오 곱하면 오, 칠에 삼십오잖아.
칠에 삼십오.
그럼 영 점 삼오라는 얘기지?
네.
같아 안 같아?
같아요.
한 몇 번?
오, 같은 게 있습니다.
계급의 계급값 일곱 시간. 답은 삼 번.
일곱 시간.
이렇게 하는 거야. 센스 있게 하시라고요. 센스 있게. 전체 도수가 다를 땐 어떻게 해? 계급이, 그 계급의 도수가 같으면 상대 도수가 안 같겠지 당연히. 전체 도수가 다른데. 이해 가냐 안 가냐?
가요.
이해 가?